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기장군 의회원 박홍복입니다. 이번 기장볼링이 전국대회에 출전하게 된 동기는 2021년 처음으로 부산 MBC와 기장 고리원자력 본부 사업자 지원 사업으로 인하여 도와주셨기 때문에 기장군 관내 재학 중인 초등, 중등 학생들을 대상으로 볼링 교실을 개최하여 볼링 교육을 통해 기량 향상 후 초등학생들이 직접 전국대회에 출전하여 전국의 다른 학생들과 함께 기량을 베푸는 것은 부산 MBC와 고리원자력 사업자 지원 사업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기장군 관내 신진초등학교 소속인 전슈, 김수윤 두 학생이 이번에 경북 구미시에서 개최된 제37회 대통령기 전국 볼링대회 초등부로 출전하여 좋은 성과가 있었습니다. 앞으로 기장군 볼링협회 송문기 회장님과 임원분들 기장 볼링 발전을 위하여 많은 수고와 격려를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